안녕하세요 여러분, 뉴스베란다입니다. 오늘은 삽수 성공 기념 촬영입니다. 제가 이 국민 제라늄, 얘는 살구색 꽃이 핍니다. 살구색 꽃 굉장히 예쁘게 흰색이랑 섞여서 새색시 볼 같은 그런 꽃이 피는데요. 제가 잎을 잘라서 심어 두었었거든요. 그런데 오늘 지인이 와서 예쁘다고 해서 제가 요건 말고요, 핑크 국민이 두 개 심어져 있었거든요. 제가 삽수나 뭐 이런 거 할 때는 그냥 두 개, 세 개 이렇게 막 꽂아 두는데요. 어떻게 꽂아 두었냐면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꽂아 두었거든요. 근데 얘들이 다 살아났거든요. 그래서 그 중에 조금 피기 좋은 거를 주고 얘를 빼보니 뿌리가 굉장히 많이 났더라고요. 어휴 참. 하필이면 이렇게 찌그러진 데 제가 했네요. 아 참. 제가 조심성이 조금 없어가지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빼보니 뿌리가 굉장히 많이 나서 오늘 이쪽에 화분에 옮겨 주었습니다. 원룸을 마련해 주었습니다. 한 집에 두 가구가 살다가 이제 독립을 했네요. 얘가 잘 자라는지 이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쯤 이렇게 풍성해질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친구나 누가 와서 예쁘다 이러면 이렇게 해둔 거 중에 하나를 주니까 참 좋더라고요. 그래서 가져가는 사람도 너무 기쁘게 가져가고 저도 주면서 뿌듯하고, 그래서 요것도 잘 자라면 이거는 친언니를 줄 생각이에요. 친언니. 집에 화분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하나 친언니를 요거를 주려고 지금 마음 먹고 있습니다. 잘 자라거라. 자, 그러면 짧은 소식이었지만 이만 전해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